7절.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18절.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네, 오늘부터는 우리가 하박국을 마치고 이 스바냐라는 이 그 성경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스바냐 1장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될 텐데요. 1장은 심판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한 그런 이제 이야기입니다. 먼저 1장 1절은 이 스바냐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절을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라고 하면서 이 스바냐가 가지고 있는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름을 보면은, 이름들을 보면 익숙한 이름이 하나 있죠. 이 히스기야가 있습니다. 즉 스바냐는 왕족이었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그의 아버지를 언급하고 또 할아버지를 언급하고 증조 할아버지를 언급하고 고조 할아버지까지 언급한다는 것은 이 집안이 가지고 있는 정통이 보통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 우리 흔히 말하는 로얄 패밀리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그 가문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바냐가 이 집안이 이렇게 나온 거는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뒤에 가서 좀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본문에 대해서는 1장에서는 여호와의 날, 즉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절부터 우리가 보면 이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이 진멸하리라, 멸절하리라, 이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3절을 보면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4절도 보면은 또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리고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이제 멸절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5절과 이제 6절을 볼 때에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 그리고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제 여호와의 날에 진멸하고 멸절한다는 얘기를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7절부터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러면 이제 언제 진멸하고 언제 멸절을 하는가, 그 시기는 바로 여호와의 날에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날, 그리고 이제 심판의 날에 그때 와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진멸하고 멸절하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8절부터 보면 여호와의 희생의 날, 이 여호와의 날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 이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때 이제 10절을 보면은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이 제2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이 얘기는 이제 하나님의 날이 임했을 때에 모든 곳이, 모든 천하 만물이 이 심판으로 말미암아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12절부터 13절을 보면은 이런 얘기가 기록됩니다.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이게 이제 어떤 사람이냐면 영적으로 둔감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이제 깨어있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얘기를 하는데도 뭐 딱 앉아가지고 여호와는 복도 내리지 않고 화도 내리지 않네? 라고 하면서 시대의 흐름을, 이 영적인 흐름을 전혀 읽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14절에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게 오는데, 그때 이제 15절을 보면요, 그날은 분노의 날이고 환난과 고통의 날이고 황폐와 패망의 날이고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고 구름과 흑암의 날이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7절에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즉 이제 이 심판이 오는 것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심판을 당할 그 사람들은 이제 죄를 지은 사람들은 이 심판에 해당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18절을 보면요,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이야기는 이제 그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나를 보호해 줄 만한 것들로 여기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이제 은과 금으로 얘기했는데 한편으로는 나의 강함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때로는 나의 그 재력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나의 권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즉 세상적인 힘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보호할 수 없다라는 것을 그렇게 얘기를 하며, 그 여호와의 날에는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스바냐 1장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스바냐 1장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주님의 그 심판의 날, 마지막 날에는 그 누구도 이 제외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유, 전부 다 이랬었는데 그래도 요 정도는 좀 괜찮지 않나? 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상대적인 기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적인 기준으로 바라봐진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기준으로는 우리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니, 나도 연약한 면이 있는데 저 사람도 연약한 면이 있지. 그렇게 하면서 저 사람의 어떤 큰 죄는 우리가 용납할 수 없지만 가벼운 죄 정도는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거는 이제 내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여호와의 날, 즉 주의 날에는, 심판의 날에는 누가 기준이 되냐면 하나님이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 하나님이 기준이 됐을 때 그 하나님의 기준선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안타깝게도 아무도 거기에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모두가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 모두가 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어두운 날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러면은 우리는 거기에서 어떻게 되는 사람입니까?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그 심판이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번째 이야기인데요. 이 스바냐가 가지고 있는 뜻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호와께서 숨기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숨기시다. 즉 심판의 날에 우리가 이제 주님 앞에 은혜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 심판에서 면하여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심판에서 면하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모든 사람들이 벌을 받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을 때에 우리가 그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볼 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롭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의로워서 의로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의롭다고 이야기를 해줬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는 그런 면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교회에 나와 있고 예배를 드리고 있고 우리가 여러 가지 사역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죄가 없느냐? 아니요. 사실 죄는 있거든요. 오늘도 죄를 지을 거고 내일도 죄를 지을 예정일 겁니다. 우리 속에 악한 마음이 존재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은혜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릴 적에 부모님이 나에게 무언 것을 사줬을 때에 그것이 은혜이지 내가 노동을 했기 때문에 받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개념으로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정말 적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 성경을 볼 때에, 선지서를 볼 때에, 특히 이 심판의 내용을 볼 때에 우리가 감사함을 가져야 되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오늘 스바냐의 제목 이름 여호와께서 숨기시다, 그 심판에서 숨김을 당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 가지 더 봐야 될 게 뭐냐면, 그럼 우리가 거기서 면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이냐? 아니요. 우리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됐지? 이것도 아니고요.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죄를 하나도 지으면 안 돼, 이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연약함도 있고 우리에게는 또 이제 방관하는 그런 면도 있거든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 진정으로 예수님의 은혜가 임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자 하느냐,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밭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내 삶은 내 말과 내 행동과 그리고 나의 어떤 모든 자세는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만약 우리의 마음이 그렇지 않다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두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닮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자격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 자격 없는 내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니 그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을 닮아가는 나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우리의 교회가 되어야 될 것이고, 그런 우리 교회가 모였을 때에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럴 때에 우리 교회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소망하며 그것을 기대하며 그것을 바라보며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주님이 내리실 심판 가운데에서는 그 누구도 자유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됨에 감사함을 가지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